가족이라고 믿었던 모든 것이 거짓일 수 있다는 의심은 누구에게나 충격이었습니다. 광숙은 오래된 흑백 사진 한 장을 박정수 여사의 서재에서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사진 속 두 인물은 젊은 박정수와 낯선 청년으로 보였으나 광숙은 알 수 없는 전율을 느꼈습니다. 사진 속 남자의 눈빛이 그녀의 아버지 막건욱과 닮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사진을 핸드폰으로 저장한 후 며칠 동안 반복해서 바라봤습니다. 사진 속 여인의 미소는 어디선가 본 듯했으나 박정수 여사의 이미지와는 전혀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항상 냉정하고 엄격한 인물로 각인돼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왠지 모를 불안감은 점점 증폭되었습니다. 어느 날 밤 광숙이 소파에 멍하니 앉아 사진을 보고 있을 때 공주실이 방에 들어왔습니다. 공주실은 사진을 보더니 젊은 시절의 막건욱이라고 말하며 사진 속 여인이 박정수 여사임을 밝혔습니다. 이 사실은 광숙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광숙은 그제야 지금까지 자신이 경험했던 낯설지만 친숙했던 감정들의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공주실에게 설명을 요구했고 공주실은 조심스럽게 박정수와 막건욱 사이의 관계를 털어놓았습니다. 젊은 시절 박정수와 막건욱은 서로 사랑했으며 그 사랑의 결과로 광숙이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박정수의 아버지인 박 사장은 이 관계를 반대하며 박정수에게 아이가 죽었다고 거짓말을 했고 막건욱에게는 박정수가 아이를 지웠다고 속였습니다. 박 사장의 개입으로 두 사람은 생이별하게 되었고 박정수는 그 진실을 모른 채 살아왔습니다. 막건욱은 외동딸 광숙을 혼자 키우며 살아갔고 박정수는 딸이 죽었다는 슬픔 속에 강민서를 양녀로 삼아 길렀습니다. 두 사람의 삶은 서로를 모르고도 얽히고 설켜 있었습니다. 광숙은 이 사실을 받아들이기 위해 긴 밤을 보냈습니다. 막건욱이 자신에게 단 한 번도 친엄마에 대해 말하지 않았던 이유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박정수를 지키고 광숙이 혼란스러워하지 않도록 침묵했던 것이었습니다. 며칠 뒤 광숙은 공주실과 함께 박정수 여사를 찾아갔습니다. 박정수는 그들을 보며 당황했지만 공주실이 흑백 사진을 보여주며 광숙이 박정수의 친딸이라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처음에는 믿지 못하던 박정수도 막건욱과 함께 있던 광숙의 어린 시절의 사진과 공주실의 진술을 듣고 결국 모든 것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광숙의 손을 잡고 그녀가 자신의 딸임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세 사람은 서로를 이해하며 함께 오랜 시간 울음을 나눴습니다. 지난 세월의 아픔과 오해, 상실과 후회가 그들의 눈물 속에 녹아내렸습니다. 그러나 이 진실이 전부가 아님을 암시하듯 한동석은 서재에서 사진을 바라보며 조용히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는 박 사장과 막건욱 사이의 과거 계약에 대해 물었습니다. 한동석은 아직 드러나지 않은 더 깊은 진실이 존재함을 예감하고 있었습니다. 광숙과 박정수, 공주실 세 사람의 과거가 밝혀졌지만 그 이야기의 끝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박정수는 광숙의 얼굴을 볼 때마다 멈칫했습니다.
그녀는 매번 차갑고 단호한 시선 대신 마치 무언가를 용서받고 싶어 하는 사람처럼 광숙을 바라보았지만 오랜 세월 자신을 괴롭혀온 죄책감 때문에 광숙에 대한 사과의 말이 쉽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광숙 역시 공주실이 자신의 어머니인 줄로만 알고 살았던 지난 시간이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되풀이되며 복잡한 감정 속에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녀는 생모에 대한 서운함보다는 모든 진실을 혼자 감당했던 아버지 막건욱에 대한 연민과 감사의 마음이 컸습니다. 한편 한동석은 서재에서 꺼낸 박 사장 관련 서류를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박 사장이 막건욱에게 거금을 송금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자필로 남겨진 계약서에는 딸과의 관계 단절 조건이라는 문구가 분명히 적혀 있었습니다. 한동석은 이 문서를 들고 박정수를 조용히 불러내어 건넸습니다. 박정수는 그 문서를 보고 손을 떨었습니다. 자신이 그동안 믿어왔던 진실이 아버지의 조작이었다는 사실에 분노했고 동시에 후회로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했던 사람들과의 연결이 그렇게 단절되었다는 사실에 깊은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그날 저녁 박정수는 광숙을 조용히 불러냈습니다. 그녀는 광숙 앞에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광숙은 당황했지만 박정수의 손을 꼭 잡으며 조용히 말을 걸었습니다. 박정수는 자신이 모든 것을 오해하고 놓쳐버린 지난 시간을 사과했습니다. 광숙은 박정수의 손을 잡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는 이미 용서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늘 이해받지 못한 감정이 결국 이 순간에서야 이해받고 위로받을 수 있다는 생각에 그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공주실은 두 사람의 관계 회복을 묵묵히 지켜보았습니다. 그녀 역시 광숙에 대한 애정이 변함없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공주실은 박정수에게 말했습니다. 딸을 되찾은 것은 축복이며 광숙의 곁에 있는 사람으로서 함께 감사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오범수는 가족들에게 알리지 않은 채 서울의 병원에서 아이와 단둘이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점점 육아와 직장 스트레스에 지쳐갔습니다. 오한이가 자라면서 어머니에 대한 질문이 늘어갔고 범수는 진실을 언제 어떻게 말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나영은과 연락이 닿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와 동시에 독고세리는 아버지 독고탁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오범수를 만나기 위해 술도가를 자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자신의 인생을 부모가 아닌 자신이 결정하고 싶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한동석은 가족들을 모두 모아 진실을 공유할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박 사장과의 문서를 보여주며 이 집안의 어두운 역사가 개인의 잘못이 아니라 세대 간의 오해와 고통의 연속이었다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진실을 외면하지 말고 마주 보자고 했습니다. 광숙은 처음으로 한동석의 옆에 서서 웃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고 박정수는 그 모습을 보며 가슴 깊이 안도했습니다. 공주실은 두 사람의 손을 잡고 이제야 진짜 가족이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서울의 한 창고에서 낡은 스케치북이 발견되었다는 연락이 독수리술도가로 전해졌습니다. 그것은 막건욱의 유품이었습니다. 그 안에는 박정수에게 보내지 못한 편지와 광숙이 태어난 날의 스케치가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 편지는 박정수가 알지 못한 또 다른 진실을 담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광숙은 봉투를 받아들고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두렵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편지의 첫 문장을 읽는 순간 그녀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그 편지 속에는 또 다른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하나 더 있다. 정수와 나의 아이가. 그녀는 입술을 깨물며 봉투를 가슴에 안았습니다. 진실은 끝나지 않았고 가족의 이야기는 아직 한 페이지가 남아 있었습니다.